구독 누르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작년에 넣은 이제 빅개드가 버전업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귀 보면은 귀가 전보다 좀 잘 움직여요, 사실적으로. 그죠? 눈썹은 이제 위아래가 아니라 이렇게 각도가 움직이고 볼따구가 좀 더 귀엽게 움직입니다. 개털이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볼이 조금 살찐 것 같기도 하고. 예. 신의상이요? 아, 당연히 있죠. 다음 모자 있고요. 예, 모자 있고요. 예. 모자. 아, 저기 뭐야, 독고가 버츄얼 자주 안 키면은 나한테 스팀 약겜 선물할 거라고 뭐라 해서 키긴 할 듯요. 예. 하반신이요? 하반신은 여전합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개잖아요. 개가 개처럼 생겨야지. 자, 첫 번째 모자. 두 번째, 아, 만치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라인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Bravo 6. Going dark.
이런 기능 생겼습니다. 이게 이 앞에 아투경이 뭐랄까 굉장해요. 예, 어떻게 한 거지? 이거 분명 그림인데 이게 입체감이 대단해. 아, 근데 이 조금 나중에 공개할 걸 그랬나? 저 타르코프 시즌 돌아오면 왜 1안이냐고? 아니, 4안은 저기 그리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덜 힘들지 않을까요? 예. 이거 그림이잖아. 그림인데 지금 3D로 보이는 거 아니야? 이게 현장감이 대단해 이게. 어? 아, 요거 아주 마음에 들고요. 예. 다음, 예. 빅개드 굿즈 내달라. 아, 그럼요. 아, 얼마까지 생각하셨어요? 그럼 내가 굿즈 내면 저 양아지님도 캠 키고 저 홍보해주나요? 당연히 해주겠지? 아니, 의리가 있어야지. 나도 해줬는데, 어? 그리고 다음입니다. 킬라 뚝배기. 개씹 고퀄. 퀄 지리지 않음? 이 눈도 눈에 빛 나오는 거 봐, 이거. 뚝 쓸 수 있냐고? 당연하지! 이거 헬멧 on off 이거 굉장히 귀한 기능 아님, 님들? 바이저 내리기 굉장히 귀한 기능 같은데 이게 됨. 내가 탈콥 대회 때 딱 이 키고 갔으면 딱 좋았을 텐데, 어? 아쉽다잉. 다음. 비기너님 대가리 구독권 5장 고맙습니다. 다음. 네, 거의 다 왔어요. 그 다음 이거는 누구 취향인지 모르겠는데 우는 빅개드가 들어왔습니다. 저도 집유동 좀 받으려고. 많이 좋아하시네. 많이 좋아하시네. 요렇게까지가 일단, 예, 완성입니다.
표정 이거 개꼴 받지 않냐? 드디어 여러분들께 약속한 거를 드디어 지켰네요, 저희. 아, 이거 그림 그려주신 분은 수이수이님이고요. 리깅 하시는 분은 독고님이라고 독고가 해줬습니다. 혹시 이제 퍼리 유튜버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예, 연락하면은 예, 장르 불문 동물까지 만들어주는 마마파파 아, 이거는 퍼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짐승이라고 하는 거야? 짐승 유튜버가 되고 싶다. 마마는 수이수이, 파파는 독고 연락하시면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예. 괜찮지? 잘 나왔지? 잘 나왔지? <laughs> 킬라뚝 귀엽네 이거. 킬라뚝에 귀 달려있는 거 봐. 그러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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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